보통 돼지가 나오는 꿈은 신변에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음을 뜻하므로 다들 길몽으로 여기는데요. 과거의 돼지는 소 다음으로 귀한 재산이었기에 무엇이든 복스럽게 잘 먹고 새끼를 잘 낳기 때문에 복의 상징으로 여기곤 했지요. 한자 돼지돈과 화폐의 돈의 발음이 같아 돼지 꿈을 꾸게 되면 재물을 가져다주는 동물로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로또를 사야 되나? 이제 드디어 일확천금이 나에게도 기회가 생기나? 하는 분들이 다수일 것입니다. 하지만 돼지 꿈이 모두 길몽이 되지는 않습니다. 때에 따라 흉몽이 될 수도 있어요. 서양에서는 돼지를 게으르고 더러운 동물로 여기는 경우도 있고 돼지가 도망치는 꿈은 반대로 풀이되지 때문에 상황에 따라 꿈 풀이가 달라질 수 있어요. 돼지 꿈. 돼지를 보는 꿈을 꾸셨다면 주식이나 여러가지 투자에서 기대 이상의 이득을 얻거나 모든 일에 운수가 트일 수 있는 길몽의 꿈입니다. 검은 돼지 꿈. 검은 돼지는 운수가 대통하는 꿈으로 재물 운세에 있어서 좋은 꿈입니다. 횡재, 재물, 행운, 명예, 부귀, 자금 등을 상징하므로 검은 돼지, 흑돼지 꿈을 꾸셨다면 커다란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징조의 꿈입니다. 하고자 하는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며 사업가는 번창하고 수험자는 합격하는 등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의미하는 길몽입니다. 다만 태몽으로 아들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황금돼지 꿈. 황금돼지는 운수 대통을 의미하는 꿈으로 황금돼지 꿈을 꾸셨다면 지금 하는 있는 사업이 더 번창될 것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하얀 돼지 꿈. 꿈속의 하얀 돼지는 뜻밖의 기회가 찾아와 큰 돈을 벌거나 미래의 훌륭한 인물로 성장할 아들을 얻는 태몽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돼지가 집으로 들어오는 꿈. 돼지가 집으로 들어왔다면 많은 재물이 들어오고 가정이 더 풍요로워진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친구 또는 동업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받아 사업이 성공하거나 금전이 들어오는 것을 암시하며 당시에 내가 투자나 부동산을 하고 있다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을 암시해 줍니다. 황소만 한 돼지가 방으로 들어왔다면 뜻밖의 돈벼락을 맞아 최고급 승용차를 굴리게 되는 앞길이 트일 좋은 꿈입니다. 돼지 목을 조르는 꿈. 돼지의 목을 조르는 꿈을 꾸셨다면 사업가의 경우 사업이 더 번창할 것을 의미하며 많은 재산을 가지고 경쟁이나 재판을 하지만 승리할 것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돼지를 안는 꿈. 돼지를 안았다면 재물이 들어오거나 장차 많은 재물을 가질 자식이 태어날 것을 의미하는 태몽입니다. 돼지는 사는 꿈, 돼지를 파는 꿈. 꿈에서 돼지를 샀다면 집에 커다란 행운이 들어오는 길몽. 반면 돼지를 팔았다면 나의 물건이나 일이 다른 사람에게 빼앗김을 암시하는 흉몽입니다. 돼지고기를 먹는 꿈. 돼지를 요리해서 먹는 꿈은 단체나 조직의 지도자가 된다는 길몽으로 지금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잘 해결될 것을 암시하는 의미의 꿈입니다. 돼지떼를 만나는 꿈. 꿈에 돼지떼를 만났는데 내 길을 막았다면 예상치 못한 재물을 얻게 된다는 좋은 의미입니다. 돼지우리에 똥이 쌓여있는 꿈. 똥과 돼지꿈 모두 재물운이 가득한 꿈으로 이 두 가지가 한 번에 나왔다는 것은 행운, 돈, 재산을 암시하는 엄청난 길몽 중의 길몽입니다. 돼지를 사는 꿈, 돼지를 파는 꿈. 꿈에서 돼지를 샀다면 집에 커다란 행운이 들어오는 길몽, 반면 돼지를 팔았다면 나의 물건이나 일이 다른 사람에게 빼앗김을 암시하는 흉몽입니다. 돼지가 죽는 꿈. 돼지가 죽는 꿈은 상황에 따라 길몽, 흉몽으로 나뉘는데요. 내가 돼지를 직접 죽였다며 지금 계획하고 있는 일이 성공할 것임을 의미하고 재물이나 이권이 생기는 등 좋은 일이 생기는 의미의 꿈입니다. 다만 돼지가 저절로 죽었다며 자연사 흉몽으로 손재, 말썽 등 흉액이 발생하게 된다는 의미의 꿈입니다. 죽은 돼지를 집에 가져오는 꿈. 가정에 좋지 않은 일들이 발생할 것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불 속에서 타 죽은 죽은 돼지를 안고 나오는 꿈. 임산부는 자연유산으로 심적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을 암시하며 일반인은 생돈이 나갈 수 있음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돼지가 사람으로 변하는 꿈. 꿈속에서 내가 돼지로 변했다면 길몽으로 집안에 많은 재물이 쌓여 물질과 정신적인 여유를 즐기게 된다는 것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다만 돼지가 사람으로 변했다면 흉몽으로 공공기관, 관청과 관련된 일이 생길 징조입니다. 또한 사나운 돼지가 갑자기 사람으로 변하는 꿈은 자신의 신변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으니 매사에 조심하라는 경고성 의미의 꿈입니다. 새끼 돼지 꿈. 새끼 돼지 꿈은 상황에 따라 다르게 해석됩니다. 새끼 돼지가 우글거리는 꿈은 교육자나 사업가가 되어 명성을 떨치게 될 꿈입니다. 새끼 돼지를 사오는 꿈은 처음엔 미미한 돈이 들어오지만 점차 많은 재산을 모으게 된다는 꿈입니다. 새끼 돼지를 만지는 꿈은 재물복이 있으나 가까운 사람들에게 걱정거리가 생길 수 있는 꿈입니다. 새끼 돼지가 예쁘게 보이는 꿈은 어여쁜 딸을 낳게 될 태몽입니다. 멧돼지 꿈. 멧돼지가 집에 몰려드는 꿈은 가족이나 혹은 친척 중 미래가 밝은 자식을 낳게 된다는 태몽입니다. 멧돼지를 타고 높은 산을 올라가는 꿈은 경제학자나 경제인으로 출세하여 세상의 이름을 떨치게 되며 입학, 승진, 당선, 학위 취득, 합격, 성공 등 소원이 성취될 수 있는 꿈입니다.